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굿모닝 충북 세종입니다.
네.
바로 어제였죠. 13년 만에 충북에서 개최됐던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네.
근데 이번 장애인 체육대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새로운 역사를 쓴 대회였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뭐 일단 이제 전국체전 이후에 열렸던 이런 관행을 과감히 깨고 이제 장애인 체전부터 먼저 열렸는데요.
네.
그동안에는 뭐 쌀쌀한 날씨와 또 이 무관심으로 어려움을 호소했었는데 이번에는 최초로 이제 전국체전보다 먼저 열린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의 성원 안에서 장애인 체전이 치러졌다고 합니다.
네, 이런 의미도 있고 또 한 가지 새로 쓴 역사가 있는데요.
네.
바로 충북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사실 이 대회는 지난 11년 동안 경기도가 우승을 해왔는데 이번에 그 안방에서 열린 대회인 만큼 충북 선수단 최선을 다했고요.
네.
종합 우승이라는 값진 결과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우리 선수들 참 자랑스러운데요.
네,
이 기세를 몰아서 10월에 있는 전국체전에서도 우리 충북 선수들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자, 수요일 아침에 굿모닝 충북 세종 첫 소식은요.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소식인데요. 충북 경제의 희망인 기업 소개하기 위해서 안효선 리포터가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기업은 우리 명절을 앞두고 주부님들이 좀 환호할 만한, 좋아할 만한 걸 생산하는 기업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명절이 되면 우리 주부님들 음식 만드느라 허리 한번 필 새 없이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너무 힘들죠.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과 함께라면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이 10분의 1로 확 줄어들 겁니다. 어떤 기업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우리가 입고 먹고 살아가는 것, 산업혁명 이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기업에 의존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무한 경쟁이 반복되는 현 시대에서 기업이 살아남기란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경제의 희망인 기업, 굿모닝 충북세종에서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어? 엄마네? 여보세요?
어, 효선이냐? 아유, 엄마가 이번 명절에 너무 힘들어서 전을 못 부치겠다. 아, 이번에는 네가 좀 와서 해라.
에? 아니 엄마, 명절 음식을 내가 어떻게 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전화 끊으신 거예요?
엄마! 여보세요?
일방적이신데요?
엄마!
<laughs>
엄마의 특명을 받고 그때부터 시작된 명절 음식과 저만의 사투! 제가 평소에 한 요리하는 요생남이기 때문에 자신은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게 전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아, 저러면 안 돼요.
특히 물 맞추기가 정말 힘들고요. 하다 보면 기름 튀고 다 태우고 아우! 왜 주부들이 명절만 되면 스트레스를 호소하는지 완전 이해가 되더라니까요.
아, 너무 태웠는데요, 이거.
아우, 뭐, 네, 어쩜 좋아요.
예.
아, 나 탔네 탔어 이거. 아, 어떡해. 아이, 몰라. 아이. 아니, 명절에 쉽게 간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없을까요? 즐거워야 할 명절, 음식 준비 때문에 눈살 찌푸릴 걱정, 오늘 기업과 함께라면 붙들어 매셔도 좋습니다. 한식 냉동 완제품으로 편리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든 오늘의 기업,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에서 만나봅니다. 궁중에서 왕을 섬기는 마음을 담아 맛있고 신선하고 깨끗한 음식을 만들겠다는 포부로 1995년 첫 걸음을 시작한 오늘의 기업. 그런데 기업의 식품에는 플러스 알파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간편하다는 것. 제가 엄마의 특명을 받고 전 부치는 연습을 하다가 부엌을 홀랑 다 태워버릴 뻔했습니다. 요게 이게 먹는 거는 참 쉬운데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도 제 집에서 그래요.
예.
남자들은 먹는 건 많이 해도 직접 해보지를 않아가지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주문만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번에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우리 남자분들 절대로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의 기업과 함께라면 주부님들이 명절 때 이렇게 활짝 웃을 수 있다면서요.
아휴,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가정에서 한번 그냥 데우기만 하시면은 금방 상차림을 하실 수 있거든요.
재료 손질도 모양을 낼 필요도 없다. 포장지에서 꺼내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한번 데우기만 하면 명절 음식 끝! 가히 밥상 위의 혁명이라 불만한데요. 기업에서는 명절 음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한식과 간식류를 대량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는 이 전 같은 음식은 손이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능한 거죠?
예. 아, 사실 이 생산 라인에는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예.
여기 들어가고 있는 생산 설비들이 모두 기밀이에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제품에 맞추어 가지고 기계를 자체 제작했기 때문에 타사와 다른 생산
예.
아,
시스템으로 한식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한 겁니다.
예.
그렇군요.
아, 그러면 안에는 아무나 못 들어가는데 저는 살짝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예. 아, 예, 예. 근데 그것도 허락을 맡아서 들어가야 됩니다.
예. 허락을 맡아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냥은 못 들어갑니다.
공개 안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한다는 전제하에 저희가 특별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선택받은 자. 예.
예, 그러겠습니다.
생산하는 음식에 맞게 자체 제작한 설비들이기 때문에 기업의 생산 설비들은 세상 그 어디서도 만날 수 없는 유일무이한 설비들이라는데요. 자, 그럼 이런 생산 시스템에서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생산되는 기업의 식품들, 그 맛에 한번 빠져볼까요?
음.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자적인 생산 설비와 오랜 연구 끝에 완성시킨 레시피를 앞세워 식품업계 강자로 우뚝 선 오늘의 기업. 자, 지금 제 앞에 우리 기업에서 만든 명절 음식 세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요거만 살짝 익혀주면 올해 명절 음식 준비 끝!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명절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루 종일 음식 냄새, 기름 냄새 맡으면서 일을 해도 다 만들지 못할 음식들을 이 제품들만 있으면 10분만 안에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10분이면 오케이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까다롭게 고른 신선한 재료들로 본연의 맛을 살려 생산한 기업의 전류. 특히 어머니의 손맛과 모양을 그대로 재현한 기술은 우리 기업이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똑같은데요, 진짜.
아, 소장님 저한테 거짓말 하셨어요.
왜요?
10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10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근데 10분도 안 걸리고 한 5분 정도면 요리가 뚝딱 완성이 되는데요.
네. 네, 5분도 가능합니다.
예, 그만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맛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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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맛이 있어야 돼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네.
미식가. 요 빛깔 보세요. 엄청 예쁘죠? 입으로 들어갑니다.
음.
일단
네.
엄마의 손맛이 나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어.
네.
굉장히 맛있고 보통 이런 가공품 같은 경우에는 그 특유의 맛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가공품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진짜 옛날에 명절에 엄마가 해주던 그런 맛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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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집에서 만드는 그 맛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소장님 얼굴이 엄마로 보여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엄마 언제 왔어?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네.
대부분 신선농산물을 원료로 하는 공정의 특성상 신선도 관리와 위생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다는 기업. 이런 노력들로 HACCP ISO 22000에 이어 한국 전통식품 제품으로는 처음으로 FSSC 22000, 그러니까 식품안전 경영 시스템 인증을 취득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먹는 음식이라는 생각으로 안전하게 생산되고 있는 기업의 제품들, 특히 추석을 앞두고 명절 상차림 세트의 주문이 폭주하고 있다는데요.
봐도 봐도 신기하네요.
저희 직원들이 성심껏 마련한 명절 상차림 세트가 지금 홈쇼핑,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명절 저희 상차림 세트와 함께 하시면 정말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면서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는데요. 소비자의 신뢰가 식품기업의 생사를 결정하는 열쇠라고 말하는 이원석 부사장은 소비자와 함께하는 프로그램들이 이런 신뢰의 밑바탕이라 자부합니다.
우리 기업에는 소비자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먼저 소비자들이 좋아하고 또 불만이 없을 그런 그 제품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소비자 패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마라는 그런 명칭을 쓰고 있고요. 불편하고 불만스러운 그런 점들에 대해서 아주 있는 그대로 저에게 전달을 해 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그런 그 문제점들을 보완을 해서 조금 더 좋은 그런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전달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 얻은 소비자의 냉철한 평가와 의견은 회사 경영에 반영하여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드는 원동력이 됐는데요.
농산품, 수산물, 축산물들의 원래 형태와 맛과 풍미를 최대한 제품에서 눈으로 볼 수 있고 맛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계를 사용하지만은 기계를 사용하면서도 가정의 조리 방식을 최대한 공장으로 옮겨 놓은, 그래서 결과물도 집에서 만든 거와 다르지 않은 그런 제품들을 공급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식품 제조의 방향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맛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겠다는 각오와 함께 끊임없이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린 기업. 그 결과 현재 20여 개국에 수출하며 여러 민족, 여러 세대의 식탁을 채워가고 있는데요.
야, 이 뒤에 100만 불 수출의 탑이 보이는데 그만큼 해외에서도 이제 수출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제 우리 입맛은 뭐 다 좋아하겠지만 특히나 이제 해외 소비자들의 입맛이 어떻게 잘 맞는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 미국 시장에만 작년 한 해에 약 500만 장 정도의 전을 팔았습니다.
와.
금액으로 한 20억 원 정도 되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또 한 25% 정도 더 성장을 했어요.
예.
그 현지 셰프들을 저희가 초청을 해가지고 맛을 현지화한 게 아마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현재는 그 미국 시장이 워낙 성공적이어가지고 이 성공 사례를 일본 시장하고 중화권 시장, 싱가포르, 홍콩 등에 지금 접목시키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소비자와 소통하면서 트렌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업. 생활에 여유를 줄 수 있는 간편식품과 고인건비 시대 외식 사업체의 실속 파트너가 되기 위한 노력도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라져가는 고유의 맛을 계승해 현대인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오늘의 기업. 우리 기업이 우리나라를 넘어 한식의 세계화를 선도해 나갈 글로벌 식품 기업이 되길 응원하면서 다 함께 외쳐볼까요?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사랑과 정성이 들어간 우리네 전통 음식을 세계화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오늘의 기업. 이들이 만들어갈 맛있는 이야기 앞으로도 기대해 주세요.
네, 사실 그 냉동식품이라고 하면 건강과는 좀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기업에서 생산되는 식품들 안전하고 청결하고 또 건강하게 생산되는 모습 보니까 아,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정말 빈말이 아니라 우리 기업에서 만든 전들이 명절 때 엄마가 해준 그 맛있는 맛과 정말 같았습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명절 때 같이 모여서 음식 먹는 건 너무 좋은데 음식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거든요.
네.
이 명절 상차림 세트 이제 저도 보는 내내 혹했어요.
그럼요. <laughs>
네, 앞으로도 이제 전 세계에서 승승장구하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코너 함께 하셨습니다.